안녕하세요. 원본 상품 추가 시 엑셀로 상품 정보를 일괄적으로 입력한 다음에 한 번에 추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상품이 클릭이 된 상태에서 정보 추가 메뉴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안에 원본 상품 엑셀 추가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원본 상품 엑셀 일괄 등록 창이 열리고요. 하단 부분에 양식 다운받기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원본 상품 엑셀 일괄 등록 양식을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파일 저장을 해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열어서 보시면 하단 부분에 기본 정보부터 인증 품목 코드까지 5가지 시트로 나눠져 있는 파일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파일 업로드할 때 필요한 항목은 기본 정보, 확장 정보 이 두 가지 시트는 필수로 내용을 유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뒤에 이셀러스 표준 카테고리, 요약 정보 설명, 인증 품목 코드 같은 경우에는 엑셀로 상품 정보를 입력하실 때 필요한 항목들에 대한 정보를 제공을 해주는 시트이고요. 한번 직접 입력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원본 번호, 판매자 관리 코드, 폴더명 이렇게 항목에 대한 컬럼명이 기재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행에는 각 항목에 대한 설명 및 입력 방법, 그리고 예시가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행부터 상품 정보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한번 순차적으로 입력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에서 단일 추가했던 방법과 동일하게 별표가 표기되어 있는 필수 항목은 노란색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 해당 항목은 하나라도 누락이 된 값이 있으면 아예 엑셀 업로드 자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누락되는 값 없이 꼭 다 기재를 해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원본 번호부터 한번 입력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번호는 엑셀로 입력하실 때 1번부터 순서대로 중복되지 않게끔만 기재를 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필요한 항목이 있으실 경우에는 내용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카테고리 번호 같은 경우에는 이셀러스 표준 카테고리 시트에 가셔서 카테고리 명을 검색을 해주시고요. 해당 카테고리 번호를 복사를 하신 다음에 해당 칸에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정보도 한번 순차적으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명을 입력을 했고요. 판매가, 수량, 그리고 최대 구매 수량이나 최소 구매 수량 필요하실 경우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원산지 같은 경우에는 예시를 보시면 중간 구분자가 슬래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슬래시로 구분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국산, 슬래시, 서울시, 슬래시, 금천구 또는 수입, 슬래시, 아시아, 슬래시, 중국 이런 형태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조사 필요하실 경우에 예시처럼 제조사명이 기재를 해주시면 되고, 목록 이미지랑 이미지 1부터 5까지는 썸네일 이미지를 의미를 하고요. 로컬 이미지로 입력을 원하실 경우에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예시처럼 해당 파일의 위치와 파일명, 확장자까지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웹 이미지 URL을 입력하실 경우에 이 예시처럼 이미지 주소만 세팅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신 이미지 주소를 이렇게 붙여넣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임의로 우선은 테스트 주소로 한번 입력을 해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이미지 설정을 원하실 경우에는 이미지 2부터 5까지 다 내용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상세 설명은 HTML 입력 방식만 지원이 되기 때문에 이 예시처럼 소스 형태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테스트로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선택사항 옵션을 입력하는 부분인데요. 선택사항 옵션은 프로그램과 잠깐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면 주문 선택사항에 구매자 선택형으로 체크했을 경우이고요. 그리고 선택사항 타입은 조합형인지 독립형인지 선택하는 부분과 동일하고 구분 이름과 구분 내용을 이제 선택사항 상세 정보란에 입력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선택사항 타입은 조합형일 경우에 조합형, 독립형일 경우에 독립형이라고 기재를 해주시면 되고요.
조합형 이렇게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옵션명 같은 경우에는 여기 구분 이름에 들어가 있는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색상, 사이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옵션명인 색상을 넣어주시고요. 두 번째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Alt Enter를 입력을 해주시면 이렇게 같은 셀 안에서 줄이 바뀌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옵션명인 사이즈를 이렇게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택사항 상세 정보 같은 경우에는 입력 방식을 좀 참고하셔서 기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입력 방식은 빨강색으로 한번 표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옵션명 1의 옵션값, 옵션명 2의 옵션값, 추가 금액, 수량, 노출 여부, 그리고 옵션별로 이미지 설정을 원하실 경우에는 이미지 URL, 판매자 관리 코드 이런 형태로 입력을 하시게끔 되어 있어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색상에 있는 옵션 값을 처음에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별로 구분을 한 다음에 사이즈에 있는 두 번째 옵션에 옵션 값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금액, 수량, 노출 여부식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노출 여부는 처음 상품 등록하실 때 모든 옵션을 다 노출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노출 여부는 Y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프로그램에서 보여드렸던 색상의 블랙, 핑크, 화이트 그리고 사이즈의 90, 95, 100 기준으로 해서 한번 상품 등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옵션인 블랙 넣어주시고요. 블랙에 이제 90, 95, 100 사이즈가 있는 거잖아요. 별로 구분을 해주신 다음에 첫 번째 사이즈 옵션이 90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만 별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추가 금액 넣어주시고요. 수량 넣어주시고 노출 여부는 Y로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뒤에 있는 이미지 URL이랑 판매자 관리 코드 같은 경우에는 입력을 원하실 경우에만 추가로 뒤에 별을 붙이시고 내용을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우선은 노출 여부까지만 입력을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Alt Enter를 입력을 해주시면 이렇게 줄이 변경이 되고요. 두 번째 옵션 값인 블랙에 95 사이즈를 입력을 해볼게요. 추가 금액, 수량, 노출 여부. Alt Enter 입력해 주시고 블랙, 별, 사이즈 옵션인 100, 별 두 개 해주시고 추가 금액, 100 사이즈 같은 경우엔 추가 금액이 1,000원이 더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추가 금액 1,000원을 기재를 해볼게요. 그리고 수량, 노출 여부. 지금 블랙의 옵션에 대한 값은 모두 입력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Alt Enter를 입력하신 다음에 이제 블랙 옵션이 끝났으니까 두 번째인 핑크 옵션에 대한 값을 기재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앞에 값만 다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핑크, 핑크, 핑크. 그리고 또 Alt Enter 입력을 해주시고 앞에 값인 옵션 값을 화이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옵션을 모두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아까 앞에 설명드렸다시피 이미지 URL이랑 판매자 관리 코드 입력을 원하실 경우에는 노출 여부 뒤에 별을 붙이시고 이미지 URL, 그리고 그 다음에 별을 붙이시고 판매자 관리 코드를 기재를 해주시면 되세요. 근데 만약에 이미지 URL까지만 입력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별 해주시고 여기에 이미지 URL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런 형태로 이제 이미지 URL까지만 넣어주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이미지 URL은 입력을 원치 않는데 판매자 관리 코드만 입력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실 경우에는 별 입력해 주시고 이미지 URL이 들어가는 자리에 n이라는 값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뒤에 판매자 관리 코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판매자 관리 코드만 설정을 추가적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우선 임의로 입력한 값은 삭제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독립형 입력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독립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합형이랑 차이점은, 조합형은 색상을 선택해야지만 이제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는 두 옵션이 조합이 되어 있는 상태인 옵션이 조합형 타입이고요. 독립형은 각각 옵션이 따로따로 선택을 할 수 있는 옵션 타입이에요. 주로 요즘에는 조합형으로 입력을 해야지만 대부분 등록이 되고 있고요. 독립형으로 혹시 입력을 원하실 경우에는 독립형이라고 기재를 해주시고, 보통 독립형 옵션이 한 단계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단계 옵션만 구성을 한다고 가정을 하고 기재를 한번 해볼게요. 옵션명인 색상을 기재를 해주시고 그 옆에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독립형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렇게 옵션명까지 입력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옵션명, 옵션값, 추가 금액, 수량, 노출 여부. 뒤에는 조합형 입력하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 옵션명인 색상을 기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옵션 값인 블랙. 그 다음에는 동일하게 별 2개, 추가 금액, 수량, 노출 여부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Alt Enter 입력해주시고 색상, 화이트, 별 2개, 추가 금액, 수량, 노출 여부. Alt Enter 입력해주시고 색상, 핑크, 별 2개, 추가 금액, 수량, 노출 여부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참고로 이렇게 입력을 하셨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추가 금액을 독립형에 세팅을 해서 입력을 하셨다고 하더라도 마켓 정책상 독립형일 경우에 추가 금액이 아예 설정이 불가한 마켓들도 있어요. 그게 이제 보통 스마트 스토어랑 11번가 같은 경우에 독립형은 아예 추가 금액 설정이 불가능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독립형 옵션을 구성하신다라고 하시면 추가 금액이 없으실 경우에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요즘에 이제 ESM 2.0이나 쿠팡이나 티몬이나 11번가 단일 상품 같은 경우에는 아예 독립형이 지원이 안 되고 있어서 대부분 조합형으로 옵션을 구성을 해서 만들어 주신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합형일 경우에 이제 ESM 2.0, 11번가 단일 상품, 쿠팡 이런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옵션명이 카테고리별로 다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지정되어 있는 옵션명으로 상품 구성을 해주셔야지만 마켓에 상품을 올리셨을 때 정상적으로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이제 입력하는 항목들을 또 추가적으로 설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산형은 생략하고 넘어가고요. 이쪽은 이제 추가 구성 옵션을 입력하는 부분인데 아까 앞에 선택사항 옵션에서 독립형 입력하는 방법이랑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예시 참고하셔서 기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브랜드, 모델명 입력 원하시는 값 있으시면 넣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제조일 항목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 뒤에 이제 홍보 문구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약정보 상품군 코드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요약정보 설명 시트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상품군 코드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만약에 패션 잡화로 상품 등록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상품군 코드 번호를 확인을 해주시고 해당 기본정보 시트에 코드 입력하는 부분에 번호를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전항목 상세 설명 참조라는 부분이 있고요. 이거는 전체를 다 상품 상세 설명 참조로 입력을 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이 란에다가 대문자로 Y로 기재를 해주시면 이 값 1부터 값 29까지 있는데 그 값에 따로 값을 입력을 안 해주셔도 되세요. 근데 만약에 직접 다 값을 각각 입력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쪽 란에다가 n이라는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값 1부터 29번까지 이쪽에 다 이런 식으로 값을 다 일일이 넣어주셔야 돼요. 저는 우선 Y로 입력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 보시면 각 상품군별로 값에 어떤 항목이 해당이 되는지 다 표에 기재가 되어 있고요. 여기 항목 중에서 S로 되어 있는 항목은 스마트 스토어 쪽에 올리실 때 해당 입력값이 딱 정해져 있는 거라서 이런 값이 있으실 경우에는 내용을 확인을 해주시고 이거에 맞는 값의 형태를 넣어주시면 되세요. 보통 이렇게 날짜로 되어 있는 거는 2019-05-04 이런 식으로 날짜 형태이고요. 그리고 인증 여부나 이런 것들은 대문자로 Y 또는 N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요약정보 설명 시트 쪽 참고하셔서 이런 S로 되어 있는 항목이 있을 경우에는 이 상품군 코드랑 그 전항목 상세 설명 참조 입력하실 때 이 부분을 이제 Y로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N으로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뒤에 다 값 1부터 29번까지 각각 값을 다 넣어주셔야 되세요. 확장정보 쪽으로 넘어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확장정보 쪽은 여기서 이제 마켓 카테고리 번호를 입력을 하셔서 각 마켓별로 카테고리 정보를 세팅을 하실 수 있는 항목이 있고요. 그리고 인증정보, 그리고 사은품, 그리고 검색어나 태그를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쪽에 필요하신 입력 정보가 있으실 경우에는 앞에 기재하신 원본 번호를 동일하게 넣어주시고요. 쪽에 번호를 동일하게 넣어주시고 필요한 항목에 해당되는 칸에 내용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여기 이제 마켓 카테고리 같은 경우에는 옥션부터 스마트 스토어는 이제 선택사항이고요. 그리고 ESM 2.0이랑 쿠팡, 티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준 카테고리 쪽에서 매칭이 지원이 안 되는 마켓이기 때문에 해당 마켓에 올리시려면 마켓 카테고리를 확장 정보 쪽에 필수로 세팅을 해주셔야 되세요. 이 마켓 카테고리 번호는 프로그램에서 보시면 원본 상품 엑셀 추가 메뉴로 들어가시면 하단 부분에 마켓 카테고리 엑셀 다운이라는 버튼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 버튼을 클릭을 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카테고리 번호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열어보면 이렇게 카테고리 수집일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마켓에서 카테고리 정보가 계속 변동이 있기 때문에 이 파일은 주기적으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하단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마켓별로 시트가 나눠져 있고요. 해당 원하시는 마켓 가셔서 검색하신 다음에 번호를 복사하셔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사를 해주시고 원본 등록 양식에서 복사한 해당 마켓의 칸에 붙여넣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픈마켓 카테고리 파일 안에 보시면 이렇게 추천 옵션 정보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해당 카테고리로 상품을 올릴 때 어떤 추천 옵션이 있는지 이 파일에서 동일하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 하나 예시를 보여드리면 11번가의 단일 상품으로 올리실 때 유아 의류에 여아 의류에 청바지로 올리면 옵션명은 무조건 사이즈랑 색상으로 구성을 해주셔야지만 정상적으로 상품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쪽 오픈마켓 카테고리 파일에서는 각 마켓별 카테고리 정보랑 그리고 추천 옵션에 대한 정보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사은품 정보 입력하는 부분이랑요. 그리고 ISBN 코드 입력하는 부분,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태그나 쿠팡 검색어, 그리고 인터파크 검색어도 입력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검색어 입력하실 때는 쉼표로 구분해서 최대 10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쿠팡이나 티몬 같은 경우에 병행 수입 여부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병행 수입 여부 설정하시려면 해당 칸에 입력 방법 참고하셔서 내용을 기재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 뒤에 쭉 넘겨보시면 이제 인터파크, 티몬 검색 키워드 입력하는 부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각 마켓별로 인증 정보를 입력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인증 정보 입력하는 방법도 여기 예시를 보시면 인증 여부, 별, 인증 코드, 별, 인증 번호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인증 여부에 대한 항목은 A가 인증 대상, B가 인증 대상 아님, C가 상세 설명 참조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인증 대상일 경우에는 해당 칸에 A라고 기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별로 구분을 하신 다음에 인증 코드를 넣어주셔야 되는데 인증 코드는 인증 품목 코드라는 시트에 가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어린이 제품 안전 인증이다 라고 하면 C011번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쪽 칸에 C011 이렇게 넣어주시고 인증 번호를 이렇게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 인증 정보를 넣고 싶으실 경우에는 여기서도 Alt Enter를 입력하시면 이렇게 줄이 바뀌어요. 그래서 줄을 바꾼 다음에 다른 또 인증 정보를 추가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확장 정보 쪽까지 지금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파일 업로드 하실 때 주의하실 부분은 다 입력하시고 저장을 해주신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입력 안 한 항목들이 있다, 필요 없는 항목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절대 삭제하거나 이 명을 변경을 해주시면 업로드 자체가 실패가 되세요. 그래서 제공되는 양식은 그대로 틀을 유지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확장 정보 시트 쪽에 아예 입력할 항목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이 시트 정보는 그대로 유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파일을 저장한 상태에서 꼭 창을 닫아 주시고요. 파일을 종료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엑셀 파일 불러오기 들어가셔서 해당 파일을 선택해서 불러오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선택해서 쭉 로딩을 해서 불러오고 있고요. 이렇게 불러오기를 종료합니다 라고 나오면 이렇게 리스트에 추가가 될 거예요. 만약에 한 번에 올리실 때 대량으로 올리고 싶다라고 하시면 최대 5,000개까지 올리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5,000개로 변경을 해주시고 불러오기를 해주신 다음에 추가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엑셀에 입력하신 내용 중에 오류가 있을 경우에는 몇 개 오류가 있다라고 안내 메시지 팝업 창이 뜰 거예요. 그리고 오류가 난 상품은 지금 이 리스트의 상품 정보 색깔이 검정색인데 빨강색으로 표기가 될 겁니다. 그래서 빨강색으로 표기가 된 거는 원본 추가가 안 되고 이제 빠지고 정상인 상품 정보만 원본 상품 추가가 가능하고요. 어느 부분에 오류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려면 이 우측 상단의 오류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오류를 확인할 수 있는 폴더가 열리고요. 수정한 날짜가 이제 업로드한 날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파일을 열어서 제일 끝부분에 가서 보시면 이렇게 오류 메시지가 입력되어 있는 칸이 있습니다. 확장 정보도 동일하게 오류 메시지가 입력되어 있는 칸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 두 가지 항목에 오류 메시지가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고 그 부분을 수정을 하고 다시 업로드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로딩이 다 된 상태에서 원본에 추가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원본 상품으로 추가가 진행이 됩니다. 지금 등록 성공이 됐고요. 확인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닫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추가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원본 상품 엑셀 파일을 B2B 업체 쪽에서 제공을 받았다라고 하시면 그 제공받은 파일을 그냥 정보 추가에 원본 상품 엑셀 추가 쪽 가셔서 그냥 파일 불러오기 바로 진행하시고 다 로딩이 되면 원본에 추가하기만 눌러주시면 되세요. 원본 상품 엑셀로 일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